내란 권력하에서 사법부가 저지른 잘못을 우리 국민들은 똑똑히 기억하고 있습니다. 지귀연 판사는 윤석열의 구속기간을 날이 아닌 시간 단위로 왜곡 계산해 구속을 취소했고, 조희대 대법원장은 이재명 대선 후보 사건을 상고 접수 두 시간 만에 전원회부처에 회부했고 불과 구 일 만에 무죄를 뒤집었습니다. 아, 칠만 쪽 가까운 사건 기록을 며칠 만에 읽고 결론 냈다라는 것은 상식 밖의 일입니다. 법원 행정처조차 이렇게 빨리 이, 난 사례는 찾기 어렵다라고 인정했습니다. 당시 국민들은 분노했습니다. 조희대 사법농단 규탄 백만 인 서명운동은 단 이틀 만에 백만 명을 돌파했고, 사법부 내에서도 조희대는 반 이재명 정치투쟁의 선봉장, 검찰이 입맛대로 기소하면 법원이 따라야 하느냐는 실명 비판이 터져나왔습니다. 권력자에게는 석방, 권력자의 정적에게는 속전속결 유죄, 이것이 오늘날 사법부의 민낯입니다. 사법부가 지켜야 할 것은 제도적 특권이 아니라 공정한 재판입니다. 법과 사실을 고의로 왜곡해 헌법과 법률을 짓밟는, 짓밟는 행위를 처벌할 수 있도록 법 왜곡죄 도입과 내란 전담 재판부를 민주당은 신속히 추진하겠습니다. 사법개혁은 국민의 명령입니다. 국민의힘 장동혁 대표가 부산 세계로교회를 찾아 손현보 목사 구속을 종교 탄압이라 주장을 했습니다. 그러나 손 목사 구속은 이재명 행정부가 내린 결정이 아닙니다. 사법부 소속인 부산지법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와 도주 우려를 근거로 내린 결정이며 정부나 종교활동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장동혁 대표와 국민의힘은 마치 정부가 손 목사를 구속시켜 종교를 탄압한 것처럼 왜곡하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는 명백한 왜곡이며 사법부에 대한 심각한 모독입니다. 제일 야당 대표라면 아무리 급해도 사실에 근거해서 주장하시기 바랍니다. 장동혁 대표는 더 이상 종교를 정정에 이용하지 마시고 국민께 즉각 사죄하시기 바랍니다. 법원이 내란 특검의 요청을 받아들여 한동훈 전 대표를 증인으로 소환했습니다. 이는 정치적 선택이 아니라 법적인 절차입니다. 그럼에도 한 전 대표는 계엄을 막았다는 말만 반복하며 출석을 거부하고 있습니다. 국민들은 납득할 수 없습니다. 계엄 당시 여당 대표였던 그가 진실을 밝히는 건 당연한 책무입니다. 거부와 회피는 곧 진실 은폐입니다. 계엄을 막았다면 법정에서 증언하면 될 일입니다. 국민의힘 또한 김민석 총리 소환을 운운하며 특검 수사의 본질을 흐리고 있습니다.
국민이 묻습니다. 누가 계엄을 기획했는지, 누가 내란에 동조했는지, 누가 내란에 가담했는지입니다. 국민의힘은 국민께 사죄하고 한 전 대표는 국민이 요구하는 진실의 법정에 즉각 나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다음으로 서삼석 최고위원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어, 대통령과 당 또 국민의 성원에 화답이라도 하듯이 강릉에 단비가 내렸습니다. 그러나 강릉의 가뭄은 해결도 해결도 아닌 현재 진행형입니다. 신규 임용 공무원의 퇴직 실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 이천 년만 하더라도 공무원 시험 경쟁률이 백 대 일에 달할 정도로 선호되는 직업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러나 최근 신규 임용 공무원의 조기 퇴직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전체 공무원 퇴직자 오만 칠천백육십삼 명 중 이십삼 점 칠 퍼센트가 오 년 이내 신규 임용 경력자로 그 수는 매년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이건 제 주장이 아니라 통계를 인용한 겁니다. 섬을 보유하고 있는 일부 지자체의 경우는 상황이 더욱 심각합니다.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 구월까지 사직 또는 타 기관 전출 공무원은 총 백십육 명으로 퇴직자 가운데 사십구 명인 사십이 점 이 퍼센트가 근무 경력 삼 년 미만인 실정입니다. 또 다른 섬 지자체도 신규 임용자가 채 일 개월을 채우지도 못하고 그만두는 사례가 부지수기입니다. 주요 원인으로는 낮은 보수가 지적되고 있습니다. 실제 이천이십오 년 구급 공무원의 초임 기본급은 이백만 원으로 최저임금에도 미치지 못하는 실정입니다. 자료에 의하면 공기업 중 인천국제공항공사나 한국마사회 신입사원 초임 기본급이 각각 삼백오십만 원, 삼백삼십팔만 원인 것에 비해서도 백만 원 이상 차이가 납니다. 특히 국민은 생활의 모든 영역에서 차별을 받지 아니할 권리를 가졌음에도 섬지역, 격오지의 주민은 이렇듯 행정서비스 공백, 공백의 우려가 상존해 있습니다. 일부 지자체는 기간제 근로자를 채용하여 인력 부족을 임시 보완하는 수준입니다. 근본적인 대책이 절실히 필요합니다. 한국행정연구원이 실시한 이천이십사 년 공직생활 실태조사에 따르면 낮은 보수로 인해 이직을 고려하는 응답자가 육십육 퍼센트에 달하고 있습니다. 보수 기준 현실화가 시급함을 말하고 있습니다.
특히 섬 지역처럼 정주 여건이 떨어진 지역에서 근무하는 공직자에게 지급하는 특수직 근무수당 등 <clears throat> 인상도 반드시 검토되어야 합니다. 정부는 최근 이천이십육 년도 예산안에 공무원 보수 인상률을 삼 점 오 퍼센트로 확정했습니다. 정체된 보수를 정상화하기에 부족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정부는 향후 면밀한 계획과 실행으로 활력 넘치는 공직사회를 조성하고 섬과 해당 지역 주민의 행정 공백 불편 등 해소에 적극 힘써 주시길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이상 발언을.
네, 제가 최고위원 할 때 발언하면서 항상 이런 말을 자주 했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사건 번호 백삼십삼 호 김건희 수사는 안 합니까? 이런 말을 했었는데요. 김건희 수사는 지금 하고 있고요. 어, 생각나서 한 말씀 드립니다. 제발 그리 됐으면 좋았을 걸이라고 발언한 송언석은 어쩌시렵니까? 계속 이대로 뭉개시렵니까? 어, 국민의힘 어물쩍 넘어가기 어렵습니다. 어, 송언석에 대해서 어떻게 하실 건지 빨리 답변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회의를 마치겠습니다.